오! 네! 에! 선물! 느낌 있어. 오늘 영상의 좋아요가 천 개가 넘으면 카카오포츠 등록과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 추첨을 통해서 한 분께 드리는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보여줄 장난감은 뭘까요? 한국에도 곧 출시가 될 거라고 예상을 해보는 무시무시한 제품! 바로 레전드 스프리건! 저는 일단 한국에는 아직 출시가 되지 않아서 일본에서 구매를 했습니다만 <laughs> 한국에 곧 출시가 될 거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지금까지 다 그래왔죠. 금방 한국에 출시가 되더라고요. 아무튼 이 레전드 스프리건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양회전, 양회전! 어떤 런처를 사용하냐에 따라서 우회전, 좌회전 본인이 원하는 방향으로 팽이를 돌릴 수가 있습니다. 어, 그만큼 굉장히 전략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굉장히 고퀄리티의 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바로 오픈을 해보도록 하시죠. 자, 다들 준비되셨나요? 코 한 번씩 먹어주시고요. 자, 갑니다. 흐, 후, 슈, 흐. 플레이어, 디스크, 드라이브, 런처, 설명서와 스티커! 자, 여기 보시면 left와 라이트 이렇게 써 있습니다. 우회전과 좌회전에 따라서 네, 요거를 이용을 해서 꽂아서 방향을 바꿔줍니다. 요렇게. 자, 저는 우회전으로 일단 선택을 했습니다. 자, 우회전, 우회전으로 돌아가죠. 자, 좌회전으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죠. 끼워서 좌회전 쪽으로 바꿔주고요. 자, 그러면 돌리는 것도 반대 방향으로 돌리겠죠? 네, 이렇게. 자, 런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보시면 네, L과 R, 네, 이렇게 써있죠. 자, 그러면은 좌회전으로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죠. 오슈! 와, 좌회전이고요. 우회전이고요. 자, 그럼 레전드 스프리건의 성능을 지금부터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좌회전 팽이 한번 배틀을 시켜보도록 하죠. 우회전 대 좌회전 배틀을 시키고요. 좌회전 대 좌회전 배틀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전드 스프리건 우회전 대 로스트 롱기누스입니다. 오, 슛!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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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오, 어, 생각보다 힘은 금방 빠지네요. 로스트 롱기누스 승! 이어서 이번에는 레전드 스프리건 좌회전 대 좌회전 로스트 롱기누스입니다. 좌회전 대 좌회전 팽이 go 슛! Go 슛! 오! 와, 장난 아닙니다. 오! 그렇지! 부딪혀, 부딪혀, 부딪혀! 부딪혀! 오! 와! 레전드 스프리건 승! 와, 좌회전으로 하니까 조금 달라 보이네요. 와. 자, 이번에는 레전드 스프리건 좌회전 대 갓 발키리 한번 배틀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갓 발키리도 굉장히 어마어마한 팽인데요. 오, 슛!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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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장난 아니네요. 갓 발키리에서 굉장히 굉음이 들리고 있고요. 오. 와, 레전드 스프리건 진짜 강해 보이는데요. 오. 와, 진짜 명경기였습니다. 무승부! 자, 다음은 신제품들 한번 배틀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레인 파브닐 대 레전드 스프리건 좌회전입니다. Go 슛! 와, 제발 제발 제발! 부딪혀! 부딪혀야 재밌지! 부딪혀! 오! 와! 오! 와, 장난 아니네요. 드레인 파브닐 승! 자, 이번에는 레어팽이 토네이도 와이번 대 레전드 스프리건 좌회전 한번 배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 팽이도 진짜 어마어마한 팽이였는데요. 한번 배틀 가보도록 하죠. 오, 슛! 오, 드레인 파브닐 대 아니죠. 드레인 파브닐이 아니죠. 레전드 스프리건 대 와이번. 와. 와, 레어팽이 끄떡도 안 하네. 와, 진짜 대박입니다. 토네이도 와이번 승! 와, 토네이도 와이번 장난 아닙니다.